옳지, 공주 앞에서 드론 한 번만 봐주세요.
가슴골이 나와요.
엎드리기는 잘 해요.
효림아.
아니, 뒤집고 말고 엎드리기.
왼쪽 살짝만 뒤로 해주세요. 두건 뒤편. 옳지.
몇 초 나나요?
아유, 이렇게 잘 웃어.
아이고 잘하네.
바로 가요. 옳지.
사람들 어떻게 하면 서 계시면 일을 봐요.
<laughs> 아이고 좋아.
고민하고 웃기는.
자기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.
까끄. 어이. <laughs> 아이, 아이, 아이고. 여보세요. 효림아.
오야 잘하네. 오야 잘해요.
<laughs>
아, 힘들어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
아이, 아이.
이모 이렇게 눈 마주치고
따따따따 효림아.
이뻐라. 잘 들어.
아이고 잘하는데. 웃음이 짧아요.
네, 여자 하나다.
어머니 이거 안경 한번 써봐도 돼요?
예, 써도 돼요.
이거 안경 쓰는 거 싫어하는
여기 봐.
아이고.
어? <laughs> 효림아.
아, 어떡하냐. 어떡해.
빠바바바바바바바바.
큰일 났다. 큰일 났다.
안아주세요. 우리 모자 좀 뒤로 살짝만 더 넘겨줄까요? 괜찮아.
안아달라고 손만 이렇게 벌릴 거야?
손을 이렇게 벌렸어.
자, 이렇게 잡고 이모 손 잡고 옳지, 이모 손 잡고.
<laughs> 아유, 괜찮아, 괜찮아.
괜찮아. 안아달라고 손만 이렇게 벌리고 있는 거 봐. 안 돼. 빨리 찍어야지.
아유,
<laughs> 아유야.
랄랄라. 곰돌이도 친구 있지, 효림이. 오샤. 오구 잘 앉아있네. 으쌰. 아이고 잘 앉아있네.
웃는다.
옳지. 다리 힘 빼. 기대 있어도 돼요. 지그지그지그지그. 네, 옳지. 어구, 오구 이렇게 이쁘게 잘 앉아있어요. 기대세요. 그렇지. 띡띡띡띡띡. 아그. 오구.
다리에 힘 빼도 돼. 안 들어도 돼. 아이고, 우구구구. 우구구구. 이모 놀래야. 그지야? 짝짝꿍 짝짝꿍 짝짝. 어머, 누가 왜 표정이야?
완전 귀찮아.
저는 앞에 뒤에 지낼 것 같아.
안녕.
대원공. 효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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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이야, 마지막.
빵빵빵빵빵빵빵빵. 어이구야. 어머구. 사랑해.
효림아, 꼭 성공하자.
오구 짝짝꿍 짝짝꿍.
아유, 저 얼마나 좋아하는.
안녕. 뿅뿅뿅뿅뿅뿅.